NG 포스테코 그루 감독은 위언한 공격 전술로 호평을 받으며 이달의 감독상을 수상했습니다. 포스테코 그루는 부임 후 토트넘의 주전 라인업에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팀의 주전 선수로 여겨졌던 많은 선수들이 벤치에 배치되었는데요. 특히 포스테코 그루는 많은 이들을 회의적으로 만들었던 손흥민의 역할 변화에 대해 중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손흥민의 주장으로 기용했을 뿐만 아니라 이전에 히샬리송이 맡은 포지션인 중앙 공격수로 뛰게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자신의 뛰어난 경기력과 좋은 인성으로 손흥민은 토트넘을 떠난 동료들로부터 지금도 칭찬을 받고 있으며, 기찬도 여전히 매체에 넘쳐납니다. 경기의 승패와 상관없이 항상 선수들에게 긍정적인 조언을 해주려고 노력하는 주장 손흥민은 모든 국적의 선수들과 긴밀한 소통을 가졌습니다. 프리미어리그 23-24의 경기들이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현지 매체와 각국의 축구 전문가들은 각 팀의 빅매치를 분석하고 경기력도 분석하며 이번 시즌 우승 가능성을 예측했는데요. 1일 영국 매체 풋볼런더는 현재까지의 통계 결과를 바탕으로 프리미어리그 우승 확률이 가장 높은 결정됐는데 이번 시즌 토트넘이 우승할 확률은 97%라고 보도했습니다. 포스테 코글로 감독의 치열한 공격 전략, 주장 손흥민의 리더십, 토트넘의 분위기가 이를 증명하는 세 가지 요소로 꼽힌데요. 토트넘은 무패 엔진을 이어가고 있는 토트넘이 열 경기 연속 좋은 활약을 보이며 리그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토폴런더는 지금까지의 라운드를 분석해 토트넘이 이 같은 폼을 계속 유지한다면 승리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또 다른 전문가는 리그가 시작될 때마다 각팀 주장의 능력도 중요한 요소라고 흥미로운 평가를 내놨습니다. 투표 전 인터뷰와 설문조사 결과를 토대로 최고의 리더십 능력을 갖춘 주장은 토트넘의 손흥민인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주장이 되기 전부터 겸손한 성격을 지니고 있는 손흥민은 주장 완장을 찬뒤매 경기가 끝날 때까지 겸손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의바른 행동이 담긴 인터뷰가 공개될 때마다 화제가 되죠. 토트넘을 떠난 전 동료들도 손흥민을 칭찬하기 시작했습니다. 한전 동료는 손흥민이 과거에 무시당했던 사실을 고백하며 손흥민이 팀 주장을 맡게 된 것에 대한 설렘과 뿌듯함을 드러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무사 댄벨레입니다. 실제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무더운 여름이 지나고 추운 겨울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유럽 리그에서는 팀에 합류한 새로운 선수들이 새로운 환경에 지속적으로 적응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현재 선수들과 협력하고 다음 경기에서 서로의 플레이를 결합하는 방법을 배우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영국 매체 벗어는 이때가 신입 선수들과 기존 선수들의 케미스트리가 조각을 드러내기 시작한 시기라고 전했습니다. 리그 초반 신인들은 새로운 로스터와 포지션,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하는데 어려움을 겪는 모습이었는데요. 불어서도 실패하는 팀도 있지만, 결속력이 강해 상승세를 보이는 팀도 있습니다. 토트넘은 현재 가장 눈에 띄는 팀이고, 선수들의 성과에 모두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프리미어 리그 10라운드 연속 무패행진을 이어간 토트넘은 현재 선두에 있으며 양대 강적 아스날, 맨체스터시티와의 격차를 벌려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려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토트넘의 신입사원들은 경기장 안팎에서 그 어떤 팀보다 빠르게 팀에 적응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 토트넘 전담기자는 토트넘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주인공은 손흥민이라고 자신있게 말했습니다. 중앙 공격수로서 제 자리를 찾은 손흥민은 동료들과 좋은 기회를 공유하며 득점에 대한 의욕을 보이지 않았죠. 손흥민은 최고의 득점자가 되는 것에 관심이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초점은 팀의 승리에 있는데요. 덕분에 한때 기분이 안 좋았던 이샬리송이 정신 건강을 회복하고 있고 신인 제임스 메디슨이 득점을 올리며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골키퍼 블리엘모 비카리오는 손흥민의 칭찬에 힘입어 뛰어난 선방 능력으로 팀을 지킬 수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리그가 진행될수록 주장의 능력은 점점 더 주목을 받습니다. EPL 최고 주장 자리를 묻는 유럽 여론 조사 결과 손흥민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실제로 손흥민을 향한 사람들의 관심은 매 경기 종료 후 손흥민의 인터뷰와 공식 기자회견에서 여실히 드러납니다. 손흥민의 인터뷰 영상이 화제가 될 때마다 토트넘을 떠난 동료들이 손흥민에 대한 애정을 표현해 손흥민이 더욱 큰 사랑을 받는 데 일조하고 있습니다. 한편 한 선수는 현재 세계적인 선수인 손흥민이 몇년전 토트넘에서 무시당했고 손흥민이 지금의 위치에 있게 된 것에 대해 감사함을 안다고 고백해 영국 축구 팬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 선수는 바로 무사 덴벨레인데요. 2012년 9월 2일, 댄벨레는 토트넘과 노리치 시티 FC 경기 후반전의 교체 선수로 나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토트넘 입단 후첫 경기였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댄벨레는 왼발로 강력한 중거리 슛을 선보이며 토트넘 첫 골을 터뜨리며 팬들의 마음에 각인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무사 덴벨레는 18, 19시즌 심각한 부상으로 팀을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토트넘을 떠난 후에도 여전히 팀 동료들에게 인사하며 오정을 드러냈습니다. 특히 덴벨레는 최근 손흥민의 활약을 극찬하고 비하인드 스토리도 폭로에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무사 덴벨레는 때때로 손흥민이 토트넘의 전설이 되고 팀에서 그렇게 높은 존재감을 가질 것이라고 상상할 수 없었다고 인정했습니다. 당시 토트넘 기준으로 보면 손흥민은 영국 국적이 아닌 이상 무시당했죠. 무사 댄벨레는 자신도 벨기에인이라는 이유로 무시당했다고 인정했습니다. 하지만 동양인인 손흥민은 무사 댄벨레보다 더 심한 차별을 받았는데요. 무사 댄벨레는 자신과 손흥민이 실력을 뽐낼 기회조차 얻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당시 주장위고 요리스는 잉글랜드 선수들과 함께 외국인 선수들을 압박하고 조롱했습니다. 당 덴벨레는 이게 팀 주장이라면 할 일인가 싶었지만 다니엘 레비 회장이고 유리스와 잉글랜드 선수들을 보호했기 때문에 덴벨레와 손흥민은 목소리를 내지 못했습니다. 덴벨레는 주장으로서 팀 전체를 교합하고 팀워크에고양해야 한다고 생각했는데 그때 일부 선수는 돋보이는 플레이를 만들기 위해 주작을 하여 나머지 선수들의 악기를 막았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덴벨레는 손흥민이 토트넘을 180도 바꿔놨기 때문에 매우 놀랐습니다. 손흥민의 리더십은 호평을 받고 있죠. 뎀벨레는 이럴 줄 알았다면 토트넘에 있을 때 손흥민을 강력히 지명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몇 시즌 동안 손흥민과 함께 했기 때문에 손흥민이 어떤 사람인지 잘 이해하고 있는 뎀벨레는 신인 감독이고, 주장 손흥민의 지휘 아래 토트넘이 이번 시즌 반드시 성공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무시당하고 괴롭힘을 당했다는 뎀벨레의 폭로가 많은 이들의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팬들은 손흥민이 이토록 힘든 일을 겪었는지 몰랐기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손흥민은 항상 팀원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하려고 노력하고, 그들과 긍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팀원들은 모두 손흥민과 함께하고 싶어 합니다. 인터뷰에서 손흥민을 여러 차례 언급했고, 손흥민이 많은 동기부여가 됐다고 고백했습니다. 토트넘 팬 커뮤니티는 덴벨레의 폭로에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다니엘 레비 회장의 행동으로 인해 손흥민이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고 재능을 펼치는데 방해가 되었다고 비난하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특히 손흥민은 현재 토크넘의 주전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다니엘 레비 회장이 그의 노력에 관맞지 않는 연봉을 제시하고 있는 거죠. 손흥민이 토트넘 주장이 된 이후 분화설은 전혀 없고 모두가 그의 곁에 있어 극도로 기뻐하는데요. 팬들은 그것이 주장의 중요한 요소라며 그고 유비스는 팀원들이 더욱 단결하도록 굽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상황을 더욱 악화시켰다고 강조했습니다. 팬들은 합리적인 전략을 세워 손흥민의 기량을 키워준 엔지 포스테코 블루 감독에게 고마움을 표하기도 했습니다. 모두는 손흥민의 올해 시즌이 성공적으로 마무리 무리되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길 바라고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